안녕하세요. 행동하는 독서가 일행일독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말씀드릴 책은 마흔의 돈 공부입니다. 이 책은 제가 왜 사게 됐냐면 작년에 경제 공부를 하면서 유튜브를 숨 쉬는 시간 빼고는 거의 유튜브를 끼고 살았어요. 경제 강의를. 근데 이분도 그 중에 한 분이었어요. 그래서 되게 유익하고 좋은 정보들을 굉장히 많이 무료로 공짜로 제공받았죠. 그래서 이 책이 지금도 현재도 많이 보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 책이 나왔다는 소식을 듣고 너무 감사한 마음에 직접 뵙고 이제 보답할 길은 아직은 없어서 책을 구입했습니다. 그래서 책을 구입해서 단숨에 읽고 여러분에게 지금 소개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강의는 정말 엄청 임팩트한 내용이 되게 많아서 와! 그렇게 하면서 봤는데 책은 강의보다는 너무 강의의 비중을 너무 많은 영향력이 있었기 때문에 기대가 컸나 봐요. 근데 책은 임팩트가 없는 게 임팩트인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이제 성공에 대해서 되게 말씀하셨는데 성공하는 사람들의 기본적인 아주 인간이 가장 성공하기 위해서 지켜야 될 그런 원칙 같은 것들을 녹여놓으셨어요. 근데 우리는 그 너무 쉽고 단순한 배경 같은 그런 습관이나 마인드를 무시하는 경향이 있어요. 근데 그거를 읽으면서 다시 한번 저도 상기하면서 이 책을 읽었습니다. 여러분에게도 뭐 아무것도 아닌 얘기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그 기본 원칙을 지켜서 이분은 엄청난 부를 누리셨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이분의 원칙을 따라서 한번 실행하는 행동가가 돼봅시다. 그래서 인생 2막 부자 수업 이분은 여기서 7교시까지 있어요. 근데 저는 오늘 그 중에서 7가지 중에서 가장 중요한 3교시 수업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인생 2막 부자 수업 3교시 제1교시 부자들의 행동 습관 단무지 법칙입니다. 단무지 법칙이 뭐냐면 단순하게, 무식하게, 지속적으로. 저한테 다 가진 특징이긴 합니다. 여러분은 어떠세요? 단순함. 저도 유튜브를 한 달 전에 찍을 때 그냥 찍고 올리고 끝이었습니다. 그냥 자기소개도 뭐 계획 없이 쓴 글자 하나도 쓰지도 않고 그냥 무식하게 올렸습니다. 무대뽀로. 그런데 단희쌤 이렇게 똑똑하신 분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 보고 조금 깜짝 놀랐습니다.
단순하게 무식하게 지속적으로의 머리 글자를 딴 것으로 특히 인생 2막을 준비하는 사람이라면 절대 잊지 말아야 할 법칙입니다. 제가 봐온 모든 부자들, 저와의 상담을 통해 만족스러운 인생 2막을 살고 있는 모든 분들, 그리고 저 자신이 직접 효과를 본 법칙이기도 합니다. 단순하게, 무식하게, 지속적으로 하면 이루어집니다. 첫째, 단순하게 해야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우선 저는 어떤 콘텐츠를 만들 것인지를 정할 때 정말이지 단순하게 생각했습니다. 지금껏 해왔던 것부터 영상으로 만들어야겠다는 생각이었지요. 이분은 어떠신 분이냐면 50대 전후의 은퇴자 또는 예비 은퇴자의 행복한 인생 2막을 위한 부동산 채널을 운영하시고 계세요. 이거를 자기가 제일 잘하시는 거를 했는데 1년 반 만에 30만이 넘으셨습니다. 그래서 유튜브 광고 수익만 해도 1,000만 원이 넘으시고요. 그거로 인해서 부수적인 수입은 영상에서 한번 봤는데 뭐 3배인지 5배인지 몇 배라고 하셨던 것 같아요. 어마어마하신 수익을 벌어들이고 있는 것 같아요. 평범하셨답니다. 평범을 참 넘어서서 어느 정도로 힘든 상황이었냐면 이분은 30대 후반에 한국전력공사에 다니셨는데 거기를 이제 거기서도 꼴찌로 입사하셔서 되게 매일 꼴찌 자존감 없음 뭐 이렇게 해서 회사를 나올 수밖에 없었나 봐요. 그래서 나오셔서 사업을 하시면서 뭐 재산도 가족도 모두 다 잃고 쪽방촌이나 뭐 고시촌 이런 데를 전전하시면서 밥 한 끼를 사 먹는 2,500원도 아까워서 며칠을 생각해서 밥을 사 드시고 사채업자들한테 쫓겨서 매일 이제 두드려 맞기도 하고 굉장히 많은 고난을 겪으셨는데 어느 날 책을 읽게 되셨대요. 화장실인가? 어디 그 휴지 책을 찢어진 그 책을 읽었는데 그 책을 읽고 굉장히 자기 인생이 많이 바뀌신 분이에요. 책과 마케팅 공부로 오늘의 이 이상 선생님 단희쌤이 되셨다고 말씀하셔요. 우리도 책 읽고 마케팅 공부, 그래서 앞으로 저도 마케팅 책 소개시켜 드릴게요. 거부감 갖지 마시고 한번 여러분들도 그 마케팅 책 같이 우리도 공부해봐요. 이분처럼 수십억 자산가가 됩시다. 1년 반 만에 진짜 30만 구독자를 넘으셨어요. 두 번째, 무식하게 하다 보면 임계치를 넘게 됩니다. 무식하게 해야 되는 거 맞는 것 같아요. 저도 직접 유튜브를 그냥 아무 계획 없이 그냥 찍어서 올렸는데 벌써 한 달이 지나서 첫 번째 영상은 너무 감동이에요. 너무 감사하고. 조회수가 1000 조회수가 넘었어요. 너무 신기해요. 그래서 무식하게 해도 진심으로 하면 사람들한테 다가갈 수 있구나. 너무너무 감사하는 중입니다. 무식하게 하다 보면 언젠가 저도 뭐 10,000뷰, 10만 뷰 뭐 이렇게 넘으리라. 그때 될 때까지 할 겁니다. 10만 뷰, 12만 뷰, 10,000뷰 이렇게 될 때까지 할 거예요. 여러분도 같이 하세요. 무식하게. 이제 세 번째 숙제만 남은 것 같아요. 저는 지속적으로 해야 부가 따라옵니다. 보통 이분도 같이 하시던 이 유튜브 교실도 운영하시는데 많은 분들은 시작은 하셨다가 중간에 지속적으로 하지 못하셔서 유튜버가 되지 못하시는 분들을 되게 많이 봤다고 그러셔요. 그래서 실제로 또 제가 아시는 분도 12명이 유튜브 교육을 받고 유튜버가 되셨는데 지금은 혼자만 유튜버를 하고 계시다고 하시더라고요. 중간에 지속적이지 않아서 사람들은 성공하지 못한다고 말씀하셔요. 저는 이 말을 100% 믿고 될 때까지 할 겁니까? 될 때까지 할 겁니다. 구독자 10,000명, 30만 명? 그건 아직 감히 거기까지 생각 못합니다. 이제 지금은 구독자 1000명 되는 날까지 무한 노력할 겁니다. 지속적으로 포기 안 하고요. 자, 2교시 내 인생을 바꿔준 37권의 책. 이분은 10,000권의 책을 읽으셨대요. 10,000권의 책을 읽으시고 여기 37권의 책에 소개시켜드리는데 일단 여러분들은 37권을 다 읽기 버거우실까봐 제가 그 중에서도 또 10권만 추려봤어요. 새로운 생각을 받아들이는 힘에서 온다. 부자 아빠, 가난 아빠. 부의 추월차선. 파이프라인 우화. 백만장자 메신저. 내가 찾은 평생직업 인포프레너. 이건 저도 읽었어요. 송숙희님. 저도 지금 1인 기업가로서 활동하면서 이 책을 읽었더니 많은 도움이 되더라고요. 여러분들도 이 책 읽어보세요. 배움을 돈으로 바꾸는 기술. 저도 책을 읽으면서 거의 돈 되는 독서를 하고 있습니다. 돈 되는 독서. 그냥 뭐 소설, 시 이런 거는 잘 관심 없는 것 같아요. 이왕 힘들게 읽었으니 즐겁게 읽어서 더 많은 즐거움을 주는 돈 되는 독서 우리 같이 함께 해요. 매일 아침 써봤니? 이 책도 사다 놓고 아직 읽지를 못했습니다. 마케팅 불변의 법칙. 이 책은 조금 어려웠던 것 같아요. 제가 수원에서 작가님이 운영하시는 독서 모임을 3개월 갔다 왔을 때 이 책을 했는데 저는 아직 피부로 많이 와닿진 않고 되게 조금 현실에 적응하기는 되게 힘들었는데 그 중에 한 분은 사업을 하시는 분이 있으세요. 지금 이제 대그룹 다니다가 그만두시면서 사업을 계획하고 계시는 분인데 이분은 이 책을 만나서 자기 사업에 다 접목할 수 있어서 너무 좋은 책이었다고 자기의 독서 모임 한 목적을 다 달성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이 책이 사업하실 분들은 또 더 많이 필요하신 것 같은데 단희쌤은 또 마케팅 책을 읽고서 이렇게 성공을 하셨다니까 우리도 함께 마케팅에 관심을 가져봅시다. 익숙한 것과의 결별. 이거 좀 읽다가 중단했어요. 반 정도 읽다가. 근데 다시 한번 꼼꼼하게 읽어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여러분도 지금 이렇게 10권 소개해드린 거 미리 지금 다 사다 놓고 책상 위에 쌓아놓고 읽기 시작하십시오. 10,000권 중 단 1% 안에 드는 것들만 추렸으니 이 책들로 독서를 시작한다면 변화와 변화 적응력. 사람은 지금 시대가 변화하고 있는 거에 적응을 해야지 오래 살아남을 수 있다고 하셔요. 그래서 변화 적응력 진짜 그런 것 같아요. 책을 읽으면서 저도 지금 세상에 변화해서 유튜버가 되지 않았습니까? 변화 적응력, 또 문제 해결력, 이렇게 10,000권 정도에 읽으신 분들은 모든 상황에 해결사 같았어요. 제가 그런 분을 만나고 3개월 동안 왔는데 정말 그렇게 큰 영향력을 가진 사람을 전 처음 뵀어요. 10,000권의 책을 읽는다는 건 문제 해결사구나 라는 걸 제가 직접 체험했답니다. 차별화. 3개월만 갔다 왔는데 저의 차별화를, 제가 잘하는 게 뭔지를 생각하면서 저도 지금 현재 독서를 하고 있습니다. 독서를 통해서 변화 적응력, 문제 해결력, 차별화를 모두 이렇게 강력한 무기를 갖추는데 100% 도움이 될 거라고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함께 37권 또는 이 10권부터 한 권도 읽지 않으신 분들을 위해선 이 10권이 부담을 안 드릴 것 같아서 10권 먼저 소개해드렸습니다. 자, 3교시 마지막 인생 2막 부자 수업 3교시입니다. 5가지, 우리 인간은 5가지 기본 욕구를 가지고 있대요. 근데 저도 이 기본 욕구를 생각하지 않고 그냥 유튜버를 하고 있었어요. 근데 유튜버 하면서 아, 사람들이 관심 있어 하는 가장 기본적인 욕구가 이거구나. 여기에 맞춰서 콘텐츠를 제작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5가지 욕구만 알아도 성공에 가까워집니다. 생존 욕구, 소속 욕구, 권력 욕구, 자유 욕구, 즐거움 욕구. 현실에서 각각 욕구가 어떻게 성공과 연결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생존 욕구. 노후 및 은퇴 준비의 수요와 직결되는 생존 욕구. 생존 욕구는 쉽게 말해 건강하고 안전하게 오래 살고 싶은 욕구라 할 수 있습니다. 은퇴 시점은 점점 빨라지고 우리나라 은퇴 평균 연령이 49세라고 하는군요.
수명은 늘어나고 있는 상황에서 은퇴 및 노후 준비를 돕는 사업과 직업이라면 수요도 계속해서 성장할 것입니다. 지금 컨텐츠가 없어서 또는 무슨 일을 하지 못하는 분들은 이런 노후와 은퇴와 관련된 일들에 한번 도전해 보시는 것도 승승장구한다니까 한번 도전해 보세요. 두 번째, 소속 욕구. 컨설팅 수요와 직결되는 소속 욕구. 소속 욕구는 어떤 조직 또는 모임에 소속되고 싶어하는 것으로 좋은 대학교, 좋은 직장, 또 강남에 산다는 것도 역시 이런 소속 욕구의 발현이라 할 수 있습니다. 셋째, 입시학원의 주요 고객을 만드는 권력 욕구. 권력 욕구는 이름에 드러난 그대로 지위에 대한 욕구, 타인에게 인정받고 싶은 욕구로 이어지다 보면, 인정받고 싶은 욕구로 어찌 보면 명예욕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를 충족시켜줄 만한 사업이라면 로스쿨 입시 전문대학이 떠오릅니다. 이거와 관련된 콘텐츠는 저는 못 만들 것 같습니다. 저는 생존 욕구를 지금 해드리고 싶어요. 또 1번과 4번 시간 문제와 돈 문제 해결과 밀접한 자유욕구. 저는 이 생존 욕구와 자유욕구에 관련된 콘텐츠를 올려드릴 예정입니다. 이걸 보고 나서 뭐냐면 지난번 영상에 제가 올려드린 이게 자유욕구에 해당하는 거였어요. 건물주는 경제적 자유는 기본이고 시간적 자유 역시 누릴 수 있다는 점에서 선망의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나이가 들면서 은퇴를 하면서 우리는 이제 노동력이 굉장히 급감되고 있는 나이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지금부터는 1인 기업가 생산수단을 내가 만들어내는 생산자의 직업을 만들어내야 되지 않나 생각해요. 그걸 하면서 평생 현역에서 일할 수 있는 거, 또는 일하지 않아도 되는 이런 거, 건물주 같은 거. 건물주는 경제적 자유, 시간적 자유 다 누릴 수 있게 해줘요. 그보다 더 한 단계 윗단계에 있는 1인 크리에이터, 이거 유튜버, 컨텐츠에 집중해서 평생 직업을 만들어 보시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 다섯 번째, 엔터테인먼트와 레저를 즐기는 즐거움의 욕구입니다. 저는 이런 유튜버는 아직 안 보고 있습니다. 즐거움을 언제쯤 즐길 수 있을지. 유튜버를 보다 보면 왜 이런 영상이 그렇게 인기가 많지? 아무 의미도 없어 보이는 행위를 찍어서 올렸을 뿐인데 조회수가 수백만을 넘어서고 수십만 구독자들을 가진 경우도 많습니다.
저는 이런 거 진짜 뭐 화장하는 거, 또 밥 먹는 거, 그냥 일상, 브이로그 뭐 이런 거 찍었는데 수백만 뷰가 나옵니다. 박막례 할머니 거는 제가 좀 많이 봤는데 진짜 별 이야기 아니거든요. 어르신들도 충분히 유튜버가 되실 수 있습니다. 그분은 책도 2권이나 나왔고 구글에 초청받아서 회사도 갔었고 또 지금 유튜버 사장님이 박막례 할머니를 만나러 우리나라까지도 오시고 또 뭐 명절에 대통령님도 박막례 할머니께 선물을 드리더라고요. 정말 별 콘텐츠가 자기가 잘하는 거, 자기가 이제까지 해왔던 게 콘텐츠인 것 같아요. 자기 일상, 자기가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여러분들도 유튜버 1인 기업가로 꼭 도전하시길 바랍니다. 이런 영상들을 기본적으로 즐거움 욕구를 충족시켜주는 사례라 할 수 있습니다. 어려운 게 아니라고 하셔요. 만약 지금 불행하거나 불안하다면 그건 어제까지의 삶에 대한 결과입니다. 즉, 과거의 결과일 뿐입니다. 그러나 앞으로 다가올 미래는 지금부터 어떻게 살아가느냐에 따라 달라지겠지요? 지금 불행하다 해도 내일은 달라질 수 있다는 뜻이니 희망을 가지기에 충분하지 않을까요? 여기에는 강력한 믿음이 필요합니다. 내가 믿는 것이 곧 현실이 된다. 그래서 믿는 것을, 하고 싶은 것을 목표로 쓰세요, 여러분. 저는 그래서 뭘 쓰고 있냐면요. 이거 되게 여러분에게 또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이거 우리 스승님한테 선물로 받은 건데 이게 5년 동안 자기 목표 계획 365가지의 질문이 나와요. 그래서 이거를 5년 동안 쓸 수 있는 그런 목표예요. 자기 변화를 5년 동안 이거를 저는 목표를 여기다 썼습니다. 여기 목표는 공개 안 하겠습니다. 변화의 첫걸음을 뗀 당신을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 단무지 법칙, 단순하게, 무식하게, 지속성 잊지 마시고 꾸준히 자기가 좋아하는 일에 집중해서 성공하시길 빌겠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